자, 다음 함수를 미분하시오. 이렇게 거듭적으로 되어 있는 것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방식 똑같아. 4는 내려와. 그리고 지수는 하나 줄어드니까 3x 플러스 1의 몇 제곱? 세제곱이 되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얘를 미분한 값을 한 번 더 곱해줘야 돼. 3x 더하기 1을 미분하면 뭐가 돼? 3을 곱해줘야 된다고. 그지?
네.
그럼 4, 3, 12가 되니까 12 가로 열고 예, 얘가 정답. 이해됐죠? 얘 미분하면 얘도 마찬가지 2x 빼기 1은 얘는 사실은 이렇게 분리부터 해줘야 돼. 2의 2x승 곱하기 2의 마 1승이니까 2분의 1. 그럼 얘는 상수 취급이야. 쉽게 가면 얘만 미분해줘야 된다고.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?
네.
얘를 통으로 봐서는 절대로 안 돼. 그럼 얘 미분하면 2분의 1은 일단 가만히 있어야 돼. 얘만 미분이야. 그럼 얘 미분하는 방식 2의 2x승 가만히 있어야 돼, 이거. 하지만 얘를 미분한 값 2는 곱해줘야 돼. 이해됐죠? 얘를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지. 2분의 2 곱하기 2의 2x승이라고 쓰는 사람도 있겠지, 물론. 근데 이렇게 안 쓰고 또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어. 얘는 2의 마 1승 곱하기 2의 2x승 곱하기 2라고 생각해서 2는 앞으로 튀어나오고, 맞아?
네.
얘랑 얘랑은 지수의 법칙에 의해서 2의 2x 빼기 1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겠죠.
네.
합의 법칙, 지수끼리는. 그죠? 얘네 x의 제곱 곱하기 x의 세제곱은 x의 5제곱이잖아요. 두 개를 더한다는 법칙. 얘 두 개를 더하면 이렇게 쓰잖아. 그지? 답은 얘라고 돼 있어. 그지? 다 같은 말이겠지. 근데 같은 말이에요. 이해됐죠?
네.
다음 우리 ln 미분하면 뭐였죠?
L은
이 자체는 그대로 분모로 내려가. 그렇죠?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 분의 얘를 미분한 건 분자로 올라가. 그렇죠? 그럼 2x 더하기 3. 이게 답이야. 로그는 어떻게 했죠?
ln으로 바뀌고.
x ln a분의 1이 기본 공식이었죠. 얘는 그대로. 그 다음에 로그 2는 ln 2로 바뀌겠죠. 이해됐어요?
네.
그 다음에 얘를 미분한 건 분자로 가니까 5. 이게 답. 이해됐어요?
네.
얘는 그대로 분모, 얘는 ln2로 바뀐다고. 그죠? 그리고 얘를 미분한 값은 분자로 올라간다고. 공식이야. 그러니까 이론으로 풀 수 없다. 오케이?